좋아했으면 좋겠는 마음에 준비를 해봤는데 아마 지금의 제 뭐랄까 그 연륜이 있어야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야 해보는 노래거든요.
진짜? 뭔데? 커복인가 봐 이거.
애기라고요?
아기?
그럼 애기가 다른 노래 어른스럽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다들 준비되셨죠? Let's go.
네가 말을 하면 말은 안 들리고 입술만 보면서 머리가 멍해져. 너의 몸이 스치면 태어난 척하고 있지만 짜릿한 전율이 온몸에 퍼지고 있어. 맛있는 케이크 앞에 서 있는 어린아이처럼 도저히 더 이상 난 참을 수가 없어. Sorry baby, 네가 너무 예뻐서 못 참겠어. 이제 내 키스해줘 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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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미안해 하지만 오늘 밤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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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자리에서 해줘. 더는 참을 자신이 없어.
K-I-S-S Kiss K-I-S-S Kiss K-I-S-S Kiss K-I-S-S.
You know what it baby. Sorry baby, 네가 너무 예뻐서 너무 예뻐 못 참겠어. 이제 내 키스해줘 해줘 해줘 해줘. 미안해 집에 전화해. 미안해 어머니에게. 미안해 오늘 밤 집에 못 나가고 말해.